대구 경북 따끈따끈한 화제를 찾아 시시콜콜한 화제를 모아 여러분께 배달해드립니다. 화제 신속배달 띵동! 나누면 커지는 것 무엇일까요? 바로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 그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현장을 배달합니다. 먼저 젊은 활력이 넘쳐 흐르는 곳 경산의 한 대학교에 찾아왔습니다.
역시 젊음이 넘치는 대학 캠퍼스. 여기에서 뭔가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아닌가?
지금 뭔가 굉장히 바쁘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캠퍼스 안이 굉장히 시끌시끌하거든요.
네.
뭐 때문에 이렇게 다들 모인 건가요?
영남대학교 사회공헌단에서 사랑의 김치 나눔 봉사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몇 포기나 담는 건가요?
지금 500포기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산 시내 소재하고 있는 그 사회복지단체, 사회적 약자 이런 분들한테 저희들이 배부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중에 김장 담가보신 적 있는 분들? 저요! 아, 잠깐만. 여기 주부 구단이 모인 게 아니잖아요. 다 담가봤어요?
부모님이랑 집에서 같이 해봤어요.
친구들.
아, 저 할머니 집에서 얼마 전에 했어요.
김장 몇 포기
요즘 친구들답지 않게 다 해봤어요, 김장을.
32포기.
평소에 봉사할 게 많이 없었는데 이참에 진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근데 배추가 꽤 많은데 학생들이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걱정을 했는데요.
싱싱한 게 오늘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김장을 빨리 들어가고 싶은 기분이에요, 지금.
오, 전문가 포스.
네, 제 걱정이 무색할 정도로 무거운 배추도 척척 옮기고요. 우리 학생들 일을 어찌나 잘하던지요. 김장을 해본 적 없는 학생들도 서투른 솜씨로 일손을 보탭니다.
김장 나누기는 그럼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그죠?
네.
딱 봐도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서툴면 어떻습니까? 다 이 안에 이 따뜻하고 예쁜 마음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무조건 맛있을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뭐 봉사활동 같은 거 많이 해요?
네, 저는 사회공헌단 학생봉사대에 가입해서 다양한 봉사활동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하면 되게 뿌듯함이 크고 이 활동이 끝났을 때 되게 보람찬 기분을 느낍니다.
이번 김장 봉사에는 외국인 학생도 참여했는데요. 먼 타향까지 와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모습이 참 기특하더라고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베트남. 김장은 처음인 건 거죠?
네, 처음입니다. 너무 재미있습니다. 한 개 한 개 살짝 하면서 너무 부드러운 느낌이 나와요.
평소에 김치 좋아하세요?
아, 네, 김치 좋아합니다. 우리 베트남에서 우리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김장김치를 담그는데요. 학생들의 정성이 담긴 김치, 맛있어 보이죠?
네.
학생들이 담근 김장김치가 소외계층에게 겨우내 든든한 한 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장한 날에 빠질 수 없는 게 뭐죠?
수육이죠, 수육.
아, 맞습니다. 고생한 자 먹어라! 열심히 일한 만큼 꿀맛입니다.
맛이 어땠을지 궁금해요.
어우, 학생들이 생각보다 손맛이 있더라고요. 시원하니 맛있더라고요.
직접 다 담근 거잖아요. 어때요, 맛이?
저희의 손맛이 담기니까 확실히 맛있네요.
저희가 직접 만들다 보니까 이제 보람차고 땀 내고 열심히 하니까 이제 더 맛있는 게 아닌가.
앞으로도 이런 많은 봉사 많이 참여하겠습니다. 많이 뜻깊었던 추억이었습니다.
함께 나누는 김장김치로 올겨울 맛있고 든든하게 보내세요!
북적이는 대구 도심 번화가에서 한 걸음만 벗어나면요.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이웃들이 좁은 골목길에 모여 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찾아온 나눔 현장은 대구시 중구에 위치한 행복 나눔의 집입니다. 여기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아, 네, 여기는 행복 나눔의 집이라고 하고요. 여관 여인숙 같은 쪽방에 계시는 주민분들을 지원하는 기관이고 상담부터 물품 지원 그리고 다양한 정서 지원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쪽방 주민분들이 이제 노숙화를 예방하고 사회복귀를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이 쪽방은 말 그대로 쪼개어 나눈 작은 방을 말하는데요. 취사시설이나 화장실 같은 기본적인 시설이 없거나 열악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대구 지역에는 600여 명의 쪽방 거주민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쪽방 주민분들에게 겨울이 제일 혹독한 계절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쪽방 주민분들이 좀 더 따뜻한 겨울을 나실 수 있도록 라면이나 반찬 같은 식료품이랑 핫팩, 담요 같은 겨울용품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중구 지역에 계신 쪽방 주민 50분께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 쪽방은 변변한 난방시설이 없어서 쪽방 거주민들은 겨울 내내 추위를 견딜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챙겨드리는 겨울 물품들이 값비싼 건 아니지만 쪽방 주민들이 겨울을 버티는 데 보탬이 된다고 합니다.
식료품이랑 저희 반찬이랑 담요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영양 상태도 좀 챙기셨으면 좋겠고 이제 추운 겨울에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보내셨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품 포장을 마치고 행복 나눔의 집과 가까운 쪽방촌을 찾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물품을 직접 전달한 것은 물질적인 지원 그 이상의 의미도 가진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요거 저희 물품 전달하러 왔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집에서만 한 10년 넘었어요. 쪽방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거의 혼자이기 때문에 이제 명절 때나 추석 때 이런 때는 좀 힘듭니다.
자원봉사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물품 같은 거 이제 가져다 주시잖아요.
예.
근데 이런 게 조금 도움이 되시는지.
물질적으로 도움되는 것도 이제 많지만은 이제 정서적으로는 이제 그분들이 오면 대화도 또 나누고 그 하는 게 살아가는 데 해가지고 보충제가 되고 이제 내일 또 해가지고 또 웃을 수 있는 마음으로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쪽방촌을 찾았는데요. 마찬가지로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담요 몇 장과 전기장판에 의지해 추운 겨울을 나야 합니다.
여기도 상황이 좋지 않군요.
담요하고 네, 여기 음식 좀 가져왔습니다.
방 많이 안 추우세요?
방은 뭐 전기장판 하나 괜찮습니다.
전기장판은 괜찮아요?
챙겨놓고 해놔 뭐 그래도 뭐 요는 찾고 덩어리는 대신 그렇지.
또 담요 같은 것도 있거든요.
네.
요것도 사용하시고.
네.
아니, 날이 추워지니까 점점 좀 걱정이 많아지시겠어요.
그렇죠. 우리 이런 방에서 사는 다 힘이 들지.
드리면 이런 것들이 좀 그래도 좀 도움이 되실까요?
저희들은 큰 도움 되죠. 없는 사람들은 무조건 뭐 양말 한쪽 하나 줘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마음이 뭐 따습니다.
주변에 이런 이웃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이런 활동이 좀 더 확대되어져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요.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직장인들이 퇴근을 서두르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집으로 가지 않고 기부 활동을 하기 위해 신천으로 모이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해가 다 졌는데 무슨 기부 활동을 한다는 거죠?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는데요. 어떤 분들인지 직접 한번 만나보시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여기 근처에서 기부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고 있는데.
저희가 기부 러닝 크루를 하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계시던데 이게 기부 활동이라고요?
근데 저희가 1km 뛸 때마다 500원씩 적립을 해서 이제 매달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달리는 게 어떻게 기부가 된다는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아, 네.
네.
저희 휴대폰 어플이나 시계를 이용해서 본인이 몇 킬로를 뛰었는지 기록이 남거든요.
네. 네. 네.
본인이 한 달 동안 총 뛴 거리에 맞춰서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기부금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기부금은 개인 사비로 해서 자발적으로 강제성 없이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많이 달릴수록 많이 돕는 거잖아요.
네네.
되게 달릴 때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 남들을 도울 수 있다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로서 남들을 도울 수 있다는 뿌듯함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럼 이 기부 러닝에 같이 좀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예!
쌀쌀한 날씨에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준비 운동으로 체온을 올리고 몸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특히 저 같은 초보자는 더욱 몸을 잘 풀고 시작해야죠. 달리기 초보인 저를 위해 저의 페이스에 맞춰서 같이 뛰어주었습니다. 아름다운 신천 야경을 보면서 열심히 따라 달리다 보니까 복잡했던 생각들은 잠시 잊게 되더라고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회원들이 먼저 도착을 했고요.
동영 씨는 아이고 저렇게 걸어오고 평소에 운동 좀 하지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도 저를 향한 무한한 응원과 격려 덕분에 저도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힘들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매번 이렇게 기부 러닝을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기부 러닝 함께 하시니까 어떠셨어요?
기부도 하고 달리기도 하니까 뭐 일주일간의 피로도 싹 풀리고 좋았습니다.
저 이만큼 뛰었어요.
오, 대박.
오, 지금 뭘 이렇게 열심히 확인하시는 거예요?
기부 인증이 이제 매달 초에 이렇게 기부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달에 뛴 거 얼마나 뛰었나 보고 있었어요.
155.4km를 150km면은
와, 진짜 많이 뛰었네 근데 이분.
정말 많이
부산
와,
뛰셨죠?
대구 편도로 지금
대단하십니다 진짜.
편도.
150km. 우와, 이게 지금 숫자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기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 경제적 부담이 좀 있을 수
부담스러워.
그렇죠, 그렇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조금만 뛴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지금 7만 5천치 나오니까.
굳이 일부러 그렇게 뛰지는 않고요. 그래서 뭐 매달 자기가 뛸 수 있는 만큼 뛰고 기부도 꼭 자기 뛴 금액에 맞춰서 할 필요 없이 자기 자율적으로 하면 되니까 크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사실 작은 행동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나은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그런 행동들에 동참할 수 있어가지고 저도 했고, 단순히 기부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이제 현장에서 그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끼다 보니까 조금 더 뿌듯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어제 그동안 모은 기부금으로 연탄 배달 봉사활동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기부를 넘어 봉사활동에도 꾸준히 참여하면서 즐거움과 사회적 의미를 동시에 찾고 있었습니다. 젊음을 즐기면서 젊음을 이용해 의미 있는 활동도 하는 진짜 청춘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러닝 기부가 나도 좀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생각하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추천? 네.
달리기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오시면은 이제 천천히 뛰는 사람도 있고 뭐 잘 뛰는 사람도 있고 편하게 오셔서 같이 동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대구의 많은 젊은 친구들이 저희랑 함께 이런 좋은 문화에 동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부 어렵지 않습니다. 멀리 있지도 않습니다. 기부도 하고 재미도 찾는 기부 러닝 함께 달려요!
찬바람에 손과 발이 꽁꽁 얼어붙는 계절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나눌수록 더 커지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이 마음까지 얼어붙지 않도록 따뜻한 마음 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